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얼굴이 굳어져 있어요. 아직까지도요. 자, 얼굴을 좀 펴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올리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조금 펴지셨네요. 하나님의 자녀된 이들은 그들의 삶을 하나님과 이웃을 위한 헌신의 삶으로 선택하고 또 그 길을 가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섬김의 길이 삶의 가장 아름다운 길임을 먼저 체험한 사람들은 자기가 살던 것을 내려놓고 그리고 이웃을 위한 삶, 곧 하나님을 위한 삶으로 자신을 내어놓습니다. 우리는 교회의 임직식 때 목사 안수식이나 장로 안수식이나 임원 헌신 예배 때 늘 부르는 찬송 중에 하나가 겸손히 주를 섬길 때라고 하는 찬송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말이 부드러워야 되거든요. 거칠은 말은 화를 불러일으켜요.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소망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이 찬송은 원래 찬송은 6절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찬송가 원문을 찾아보면 6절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찬송가 6절 4절을 줄였어요. 그래서 두 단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찬송 부를 때 번역을 잘 하시긴 했겠지만 원래는 6절짜리가 많습니다. 특히 웨슬리 찬송에는 16절짜리 찬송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시간 뭐 여러 가지에서 편집을 하는 바람에 6절 찬송이 4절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요즘 쓰고 있는 말들 중에 우리 교회 또는 이 신앙인들 사이에 섬겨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을 써요. 근데 저는 그런 말 쓸 때마다 가슴이 이렇게 좀 오그러집니다. 섬겨드린대요. 또 어떤 분은 저는 어느 교회를 섬기고 있는 아무개 목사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섬김이란 말만 들어도 오그라지는데 뭐 그렇게 말을 하면은 제가 가만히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섬겨드리겠습니다 하는 말은 어떻게 들리면 날 섬기세요 그런 말로 들려요. 그래서 좀 제가 그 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한자 어지만 그냥 씁니다. 저는 어느 교회 시무하는 이렇게 씁니다. 우리 주변에 아름다운 동행이 참 많습니다. 이 동행이라고 하는 건 혼자 걷는 건 아니죠. 함께 걷는 일이죠. 제가 오늘 소개할 분은 우리나라의 김흥빈이라고 하는 분과 김소영이라는 두 분. 한 분은 등산가였는데 알래스카 제일 높은 맥킨리봉에 도전하다가 손에 동산이 와서 이 팔을 잘랐어요. 두 팔을 잘랐고, 김소영 씨라고 하는 사람은 20살 시대에 89년부터 망막색소 변증으로 시력이 약화돼 가지고 앞을 못 봐요. 그런데 KBS HDTV를 2002년에 하면서 어떻게 이 HDTV를 통해서 이분들에게 이런 아름다운 영상을 전해줄까 해서 뉴질랜드에 있는 토니 크리스찬슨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9살 때 아버지 친구 일을 도와주다가 기차에 치여서 두 다리가 없어요. 그래서 키가 80cm예요. 어른이 된데도 자기는 80cm예요. 이 세 사람이 남아프리카에 있는 해발 5,895m 되는 킬리만자로 키보봉이라는 곳을 등산을 갑니다. 근데 여기서 KBS 데리고 거기를 갔는데 두 사람은 한 사람은 휠체어를 타야 될 것이고 한 사람은 김소영 씨는 뒤에서 밀어야 되고 또 한 사람은 앞에서 끌어야 합니다. 몸으로 끌었는데 12월 1일 날 떠났는데 연합뉴스에 의하면 2002년 12월 1일자에 보면 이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떠났느냐 하면 그때 크리스찬슨 씨가 40세였으니까 긴장해서 서로 영어도 잘 안 되고 뭐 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이 크리스찬 사람이 내가 지금 배가 이렇게 뚱뚱한데 내가 이번에 킬리만자로 가도 배가 좀 쏙 들어가겠지? 그리고 웃으면서 도전했는데 그 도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이 크리스찬슨 씨의 모습을 잠깐 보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앞부분만 잘라서 보겠습니다.
요건 좀 꺼주시죠. 네.
I've lost my footing.
좀 더 크게 소리를 올려주세요.
Oh. Well, do you know how they teach a dog to swim? They pick it up, they throw it in the water, and it either sinks or swims. They picked me up, they threw me, I sank.
제 키가 80cm입니다.
And after 5 months, which was just about a year to the day after my accident, I swam a mile.
자, 수영도 할 수 있고요.
They took away my legs, they didn't take my heart. They didn't take my passions, and they didn't take my desires to succeed in life.
자, 스카이다이빙도 할 수 있고요.
Attitude joined one of our mates in Queenstown.
Motivational speaker Tony Christensen is a guy who grabs every opportunity going.
This time, he's taking part in the motorsport event, The Race to the Sky.
자동차 랠리를 할 수 있는.
Guy we were talking about earlier, Tony Christensen in the Pontiac Firebird Speedway car. Tony has no legs. He is operating this car purely by hand controls.
People come to me and they say, Tony, you're so lucky. You're so lucky you got run over by a train and lost your legs. Alrighty.
자, 이 보십시오.
There's one that you've done that baffles me, Mount Kilimanjaro in Africa, the highest point in Africa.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킬리만자로 올라가고 있는 한 장면 더 나올 겁니다.
How the hell did you get up Mount Kilimanjaro?
I did it on my backside.
On your bum.
Climb it on my bum.
자, 이게 다 올라오는 겁니다.
Now, these are beautifully manicured lawns with palm trees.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I jumped out of my chair, I took my cap off, and I fell asleep.
고맙습니다. 열흘에 걸쳐서 진눈개비가 내고 넘어지고 깨지고 부서지면서 그는 그 길을 올라갔습니다. 자, 세 사람이 화면 꺼주세요. 세 사람이 누구를 섬겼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분이 아이고 잘 올라가는구나 그 생각만 하셨죠. 누가 누구를 섬긴 겁니까? 앞에서 끌어가는 사람이 섬긴 건가요? 아니면 그래도 휠체어 타고 그걸 올라간 크리스천슨이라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앞을 보지 못하는 뒤에서 미는 사람인가요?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함께 걷는 겁니다. 세 사람 다 있어야만 걸어가는 겁니다. 한국 KBS가 이것을 찍어서 세계를 보냈는데 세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한국에도 이런 장애인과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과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 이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벌써 한 2년 되나요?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팔린 책이 정의란 무엇인가라고 하는 하버드 대학 교수의 책이었는데 그분이 떠나면서 아, 이 나라에서 이렇게 책이 많이 팔릴 줄 몰랐다. 그런데 그 책 참 어려운 책인데 가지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신데 첫 장부터 끝장까지 다 보신 분이 몇 분이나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 얘기는 이런 거예요. 한국 사람들의 관심이 정의를 사모하고 있구나.
한국 사람들의 마음에는 옳게 살아야 한다 하는 것에 대한 열망이 있다. 이 얘기를 뒤집어 얘기하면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사는 것이 부조리하고 우리의 마음이 닿지 않더라도 이 나라는 앞으로는 정의로운 나라를 살아야 하겠다고 하는 그런 국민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책을 써서 앞에다가 뭐 자랑하느라고 꼽아놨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정의가, 올바른 관계가, 정의란 말은 올바른 관계이거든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는 우리는 거룩하다는 말을 써요. Holiness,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는 거룩함이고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는 그것은 hospitality, 환대라는 말을 써요. 사랑이라는 말을 써요. 근데 이 둘이 균형을 맞춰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은 사람은 이웃을 향해 손을 잡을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손잡는 사람이 어떤, 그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고 어떤 지위에 있고가 관계없이 누구나 손을 내밀어 잡을 수가 있어요. 91년도 북미 최고봉인 맥킨리봉에 도전했다가 동상에 걸려서 내려왔는데 두 팔을 자를 때 김우미라는 사람은 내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등산가에서 두 팔이 없으면 뭐합니까? 또 젊은 소녀 같은 아름다운 꿈에 눈을 앞을 보지 못한다는 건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근데 그 세 사람은 서로가 서로를 도우면서 킬리만자로 그 높은 봉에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약속을 그들은 이루었습니다. 오늘 보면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해서 부르심을 입었노니 그러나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내가 너에게 자유를 줬는데 자유는 무슨 종이냐? 종되는 자유예요. 누가 종이 되고 싶어 합니까? 근데 노예가 되는 자유를 너희가 누려라. 노예는 섬기는 자리에 있었지 섬김 받는 자리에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므로 섬김은 선택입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삶에 달라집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은퇴를 하고 나면, 정년퇴직을 하고 나면 남은 시간이 30년, 40년씩 남습니다. 이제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가? 지금 네팔에 있는 김한식 선교사님처럼 이 25살에 사랑하는 의대 다니면서 여자친구하고 결혼했어요. 25살에 결혼하고 우리가 25년 동안은 우리 둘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살고 나머지는 이웃을 위해서 삽시다 하고 약속하고 50세 되는 날 자기의 병원 다 정리해서 네팔로 떠나서 지금도 네팔에서 가난한 이들을 돕고 있어요.
자기 주변에서 외과 수술을 받으려면 8시간을, 그 8시간 반경 안에는 의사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왜? 수술할 수 있는 의사가. 근데 자기는 거기를 떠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런 얘기합니다. 저는 행복하게 잘 살아왔어요. 그런데 저들을 위해서 제가 드린 건 뭐 의료 기술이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이빨 7개. 거기서 일하다가 7개의 이빨을 뽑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다 실조로 영양실조고 힘들어서 다. 그렇게 나누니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 그가 네팔 떠날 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이 대학생이었는데 두 아들이 자라서 하나는 외교관이 되어서 우리나라 외교관이 되어서 해외에 나가 있거든. 하나들도 하나님 축복해 지켰다. 자기가 떠나고 하는데 엄마 아버지가 두 아들을 불러놓고, 아들아, 내가 25년 동안은 너 우리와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내가 이제 우리 두 내외가 이웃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네팔로 지금 가려고 하는데 너 어떻게 생각하냐? 가세요 아버지. 가세요 어머니. 그리고 그들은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어떤 자유? 섬기는 자유. 그들이 그 먼 길을 걸어서 오면 발이 퉁퉁 붓고 뭐 온몸이 다 치료를 해주지 않고는 잠을 잘 수가 없는 시간. 근데 요즘은 굉장히 그 사람들도 약아져서 조금씩 돈은 받는답니다. 그 병원이 공짜는 아닌데. 이제는 어떻게 오냐 그러니까 병원들은 오지 않고 예배당으로 온다는, 교회로 온다는 거예요. 교회로 오는 사람은 교회에서는 돈은 안 받으니까, 아, 예수는 안 믿더라도 교회로 가면 치료받는다. 섬김의 자유. 그 돈은 누가 하느냐? 한국에 있는 교회가 헌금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지금 그 교회는 대전 선학교에서 지금 그 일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을 돕는 것은 우리 대신 섬기라고 그들을 보낸 것 뿐입니다. 저는 시인 중에 정현종이라고 하는 시인을 좋아합니다. 이 시인의 시 중에 섬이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두 줄입니다. 사람과 사이에는 섬이 있다. 그 섬에 가고 싶다. 이게 끝입니다. 사람과 사이에는 섬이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외로움의 섬이, 고독감과 소외감의 섬이 있는데, 근데 그 섬은 바닷속으로 들어가 보면 다 이어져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따로 떨어져 있고 따로가 자기 자신이 독립적이고 자신만을 위하라고 쳐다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서로 이어져 있다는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좋은 선택, 섬김은 좋은 선택입니다. 너는 좋은 선택을 했다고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좋은 선택은 어떤 선택이냐? 자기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들은 이웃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두 번째로 섬김은 사랑입니다. 사랑 없으면 섬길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친절하고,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뽐내지 않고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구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딥니다. 이게 사랑입니다. 사랑은 섬김입니다. 나를 향한 사랑이 아니라 너를 향한 진실한 사랑은 그 사랑이 그 상태가 어떠냐, 자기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냐 아니냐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작년 11월부터 올해 오면서 여러 가지 마음의 갈등도 있었고 기도하던 기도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5-Day 아카데미라고 하는 영성 훈련을 받으면서 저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후속 모임을 연수원에서 모였는데 후속 연수 모임에서 제게 이렇게 앞에 놓은 노래책에, 예배에서의 노래책에 있는 노래가 주 내 맘에 모신 후에였습니다. 근데 그 찬송을 부르면서 저도 모르게 펑펑 울었습니다. 그게 왜 울었을까 하고 제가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내가 주님을 섬긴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주인이지 주님이 나의 주인이 아니더라고요. 목사라고 하면서 주는 그리스도라고 설교를 열심히 했는데 정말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인가를 묻게 되니까 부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심이동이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드렸습니다. 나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육에 따라 사는 생활에서 영에 따라 사는 삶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던 감독이 되던 목사가 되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아니면 우리는 그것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예배 시간이 좀 갔지만 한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함께 불러보시죠. 부탁합니다. 혹시 이 찬송 부르면서 저와 같이 함께 마음에, 아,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신가를 한번 묻는 그런 고백과 찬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탁합니다. 주 내 맘에 모신 후에 날 인도하시네. 주께 내 맘 드린 후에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 더욱 살수록 주 널 사랑해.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주님이 귀하다는 것을 느끼고, 더욱 섬길수록 나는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가를 깨닫게 되고, 더욱 섬길수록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사랑에 왜 떨어져 있는 데에 왜 떨어진 삶과 삶 사이를 우리가 다리가 되어서 이어주는 일을 합니다. 사랑을 받는 것이 중심이 되는, 사랑이 받는 사람의 중심이 되는 사람, 사랑받는데 나는 더 관심이 두는 사람에게는 사실 불편한 것이 많죠. 그러나 만약 내가 더 사랑하는데 앞장선다면, 진정한 사랑을 하며 산다면 내게는 어떤 무거운 짐이라도 십자가라도 그것은 기쁨으로 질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고 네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과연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이보다 더 쉬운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작은 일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주차할 때 장애인 표시인데 거기다 주차 안 하는 거, 그것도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길 중에 하나다. 근데 바쁘다는 걸로, 아무도 없다는 걸로 거기 세워본 경험 없으십니까? 바울 사도는 정말 속썩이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쓰면서 어떤 말, 어떤 생각 가지고 해결되지 않는다. 이 교회의 문제는 내가 가장 좋은 길을 보여주는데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믿음, 소망, 사랑의 길을 가지 않으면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이 믿음으로 역사하는 사랑의 길을 간 대표적인 분이 있는데 그것은 베드로도 아니고 바울도 아니고 바나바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다. 십자가의 도를 깨달으면 우리는 사랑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방언이나 예언이나 분별의 영을 받았다 할지라도 사랑으로서 결매가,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가 맺어지지 아니하면 그것은 자기 만족은 될는지 모르고 자기 기대는 충족시킬런지는 모르지만 그 마음에는 주의 사랑이 떠나 있다는 것입니다.
남아프리카의 미개 부족 중에 바벤바라고 하는 부족이 있답니다. 바벤바라는 부족은 그 사회에서 잘못한 사람, 죄 짓는 사람이 있으면요, 동네 저녁에 다 모여서 이제 둥둥둥둥 치면 이 둥그렇게 만든 그 가운데다 죄 지은 사람을 세워놓는답니다. 사색이 되어서 죄 지은 사람이 그 가운데 오면은 사람들이 한참 북을 치고 하다가 추장이 나서서 얘기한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이 사람이 착한 일 한 거 있으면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한 사람이, 아, 그 사람은요, 제가요, 어디 갈 때 다리를 다쳤는데 저를 업고 왔습니다. 그때 저는 참 고마웠습니다. 그럼 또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아, 저 사람은요, 우리 애가 이 숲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찾아줬어요. 저 사람은 우리 아내가 물을 길어오는데 힘들다고 할 때 들여다 줬습니다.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 얘기 숫자가 적으면 적을수록 불안한 거예요. 왜냐? 죽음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소리가 많이 나오면 그가 지금 죄를 지었을지라도, 자, 그럼 우리 한 번 더 기회를 줍시다. 그래서 그 공동체 안에 다시 들어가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로 들어오면 거기 들어오는 사람은 죽음이라는 거예요. 공동체의 이름으로. 근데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이 어떻더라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악플을 다는데 그냥 파헤치기 시작하면 정말 코 올리기 때부터 유치원 앨범부터 중학교 앨범까지 뭐 모든 걸 해서 누가 그 대학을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성형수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게 그렇게 죽고 살고 문제가 아닌데 그거를 파헤쳐서 사람을 파멸로 몰아갑니다. 너야 너 때문에 그래! 그리고 그런 일에는 앞장서는데 그가 착한 일을 했어요. 그런 어떤 일을 했습니다는 미개 부족들이 하는 방법보다 더 우리는 더 잔혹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때는 재밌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주 잔혹한 일이 있었습니다. 학교 체육 시간인데 운동장에 큰 쥐가 한 마리 나타났습니다. 아, 쥐가 나타나니까 학생들이 쥐를 중심으로 둥그렇게 서가지고 가까이 오면 발로 찹니다. 이쪽 가면 저쪽으로 가고 저쪽 가면 저쪽에 차고 저쪽 가면 저쪽에 차고 그래도 결국 학교 운동장에서 쥐는 죽었습니다. 쥐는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는데 지나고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잔인한 일이었는지. 짐승이었지만 어려서 풍뎅이를 가지고 잘 놀았습니다. 뭐 이렇게 땅바닥 싹 쓸고 풍뎅이 목을 뭐 이렇게 비틀어 놓으면 풍뎅이가 아파서 빼글빼글빼글 돕니다. 그러면 그게 참 재밌었습니다. 그런데 풍뎅이 아픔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개구리 잡아서도 그런 일도 했습니다.
섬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에서 이웃으로 중심을 옮겨놨을 때 섬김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내 계산, 내 생각, 이것으로 인해서 이 손을 잡으면, 이 사람 손을 잡으면, 이 줄을 잡으면 내가 이번에 어떤 일을 얻겠다. 이쪽 하면 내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겠다. 누구를 하면 어떻게 되겠다고 하는 것은 섬김의 길이 아닙니다. 그건 욕심의 길이고 욕망의 길이죠. 아프리카의 바벤바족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다고 그 칭찬을, 착한 일을 했던 것을 내놓는데 그렇게 못 사는 우리의 모습이 참 부끄럽습니다. 복음성가에 그 사랑 얼마라는 곡이 있는데 그 가사는 이렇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하리라. 다 고백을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웠고, 그 사랑이 얼마나 날 부요하게 하는지, 그 사랑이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사랑은 섬김입니다. 섬김은 사랑이고, 마지막으로 섬김은 행동입니다. 행동하지 않는 섬김은 그것은 죽은 믿음이죠. 믿음으로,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섬길 때만 가능합니다. 내가 위에 있을 때는 섬기는 게 아니라 누리는 거죠. 저는 섬겨드리겠습니다 하는 말을 들을 때 나를 섬겨요 그런 말로 들려요. 섬김이란 말을 쓸 때 그 말이 얼마나 무겁고 힘들었는지 죄송해서 감히 신들매를 들 수가 없다라고 하는 세례 요한의 고백이 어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너희 중엔 그렇지 아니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내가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게 하기 위해서 왔다. 우리는 얼마나 많이 대접받기를 원합니까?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나 내가 섬김을 받고 끄뻑 누가 고개를 숙일 때 내가 어깨하고 내가 살아있다는 행복감을 누려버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섬김의 길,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은 자기를 내려놓는 길이고, 가다가 예수님이 쓰러지시니까, 세 번 쓰러지시니까 나 이제 못 간다고 주저앉으니까 아리마대 사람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가지 않습니까? 나는 안 질 거예요. 난 죄 없어요. 하는데도 강제로 아리마대 요셉은 십자가를 지고 가지만 그가 루포의 어머니, 그 집안이 축복의 가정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나라의 조신영이라고 하는 분이 쓴 책 중에 중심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몇 마디 제가 따왔습니다. 사랑은 명사가 아닙니다. 사랑은 아무리 아름답고 깊다 할지라도 사랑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것은 생명이 이미 떠난 것입니다. 사랑은 행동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것이고 감동을 시키는 것이며 변화를 시키는 것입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나를 주지 않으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온전히 나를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동사입니다. 사랑하기를 주저하지 마세요. 오늘 예배를 끝난 다음에 우리를 위해서 저 점심을 준비하고 계신 땀을 흘리면서 일하시는 분들, 우리 위해 주차를 해주시는 분들, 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로 준비한 모든 사람들, 서로 서로에게 고마워서 감사하다고 표현한다면 우린 주님과 동행하는 작은 동행의 첫 발자국을 내딛는 것이 될 것입니다. 섬김의 길, 그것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족 속에 있고 우리 형제와 자매 속에 있습니다. 섬김의 길, 그 길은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걸고 걸어가신 주님의 길이고 사랑의 길입니다. 그 길을 주님은 오늘 함께 걷자고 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건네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 한번 섬김이란 말을 못해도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 예수의 사랑으로 세상을 대한다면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자신, 여러분의 주변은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그의 평생의 소원이 있는데 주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감리교도들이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내 삶의 목표라고 그랬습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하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